옛날 일을 잊어버리고 새롭게 출발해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그러니 우리 날 계상을 앞으로 남은 날들을 세어보라 그래요. 우리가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일이죠. 십 년이면 삼천육백오십 일이에요. 백 년을 살아봐야 삼만 육천오백 일 사는 거예요. 삼만 육천오백 일을 살면서 평생 영원히 살 것처럼 우리가 사는 것이 인생이에요. 그러니 남은 날 좀 세어보면서 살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남은 날처럼 계수하며 살아라. 왜? 너희들이 남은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는 준비를 하지 않는다. 남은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왜 그렇게 세상에서 계속해서 살 것 같이 그렇게 사느냐? 내게 올 것인데 내게 올 날을 생각하며 내가 너희들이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너희들에게 긍휼을 베풀어서 너희들이 하는 그 짓을 내가 보고 있지만 그러나 너희들에게 내가 사랑으로 품어주고 있어서 반드시 너희들이 내게 올 텐데 그때 너희들이 내게 와서 할 말을 좀 너희들이 준비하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할 말을 준비하세요. 뭐 했냐고 물어보시면 내가 송구영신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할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내가 그날 내가 내 개인 사정 때문에 그날 예배에 못 갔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보다 그 일들이 있었지만 다음날로 미루고 그날 내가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할 말을 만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사야 사십삼 장 열여덟 절의 말씀 보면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우리는 과거에 묻혀서 새로운 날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고 사는 거예요. 과거에 묻혀가지고 과거에 발목에 잡혀가지고요 새로운 일을 계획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보다 내일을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려고 예비하시고 소망의 하나님이라 말씀하시잖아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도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벌써 우리가 찬송하는 그 시간이 다 지나가 버렸어요.
아멘.
그렇죠?
아멘.
이제는 이천십이 년도가 다 지나가면서 곧 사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 보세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고 또 지나가는데 우리는 과거의 발목에 잡혀가지고 새로운 일들을 우리가 계획하지 못하고 새로운 일들이 주어졌을 때 허둥대며 그 일 또한 또 지나가 버립니다.
준비하며 저와 여러분은 새 것을 내 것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있는 자는요, 날마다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영광을 받으세요.
아멘.
과거에 지은 죄도 하나님은 다 도말해 없애버리시고요. 과거에 나의 허물도 다 덮어주시고요. 지나온 나의 과거를 기억하신 것이 아니라 새로 내게 축복하실 것을 하나님은 예비하고 계신다 그 말입니다.
아멘.
우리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오늘 시간 새로운 일에 대해서 소망을 품으시고 그것이 내 것이 되어지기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 주 예수 안에서 날마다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십사 절 말씀도 아침에 주의 인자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아멘.
저와 여러분의 가장 원하는 바 아닙니까?
아멘.
우리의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만족하게 하소서.
아멘.
먹는 것도 만족해야 되고요. 입는 것도 만족해야 되고요. 호흡하는 것도 만족해야 돼요. 그렇죠?
아멘.
우리가 호흡하는 것이요, 그냥 날마다 우리가 숨 쉬니까 그렇게 그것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기쁨을, 그것 자체에서 우리가 소중함을 알지 못해요. 그런데 숨이 가쁘고 힘들 때 보면은요, 야, 정말 내가 가볍게 숨 쉬었을 때 그렇게 좋았던 걸, 내가 가볍게 내가 뛰며 기쁨으로 살았던 그때가 그렇게 좋았던 걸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정말 햇빛도 감사하고 공기 주심도 감사하고 우리가 날마다 숨쉬며 날마다 아침을 보는 것도 감사하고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없을 때, 잃어버렸을 때 소중한 것을 깨닫는데 저와 여러분은 항상 있으니까 그걸 소중하지 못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이것들에 대해서 소중함을 여기시는 믿음의 사람이 꼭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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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니 좋은 일들을 소망하며 기대해라. 그렇게 오늘 십사 절은 말하죠. 좋은 일들을 소망하며 기대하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천십삼 년도 우리는 이제 맞이하면서요, 좋은 일들만 우리가 기대하세요. 하나님은 내게 뭔 일을 계획하고 계셔요?
아멘.
하나님, 나 같은 자를 위해서 무슨 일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그것들이 내게 있어서 소망이 되어주고요, 벅찬 감동으로 내가 이천십삼 년도를 맞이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요즘 들어서 제가 늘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내게 뭘 행하실 건가를 내가 생각해 볼 때 내 마음이 너무 감동이 되어지고요, 벅차서 날마다 아침에 되어지면 오늘은 도대체 하나님 내게 뭘 행하시려고 이런 기쁨을 주실까? 오늘은 뭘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시면서 그것을 통해서 내 입을 찬송받으시려고 날마다 오늘 이런 기대를 가지고 살게 하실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는 날마다 기뻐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함께 기쁨에 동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시편 칠십일 편 십사 절 말씀 보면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로다.
아멘.
저와 여러분, 날마다 소망을 품으세요.
아멘.
날마다 소망을 품고 더욱더욱 주님을 찬송하세요.
아멘.
우리가 오늘 드려지는 이 찬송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친히 함께 계셔서 우리 남선교회, 여선교회, 그리고 또 연주를 통해서 율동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어떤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셨겠냐고 말이에요. 그렇죠. 세상 중에 있는 자들도 세상적인 즐거움을 위해서 자기, 자기들의 욕심을 채워서 그것을 가지고 저렇게 기뻐하며 뛰는데, 연말이라 해서 이것저것 술자리를 마련하고 이것저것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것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그 앞에서 우리는 오늘 시간 기뻐하고 찬송하는 것을 우리는 가장 기뻐하는 것으로 우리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감사하며 영광을 드리는 가장 귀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또 한 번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시편 삼십칠 편 구 절에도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 여기 소망은요, 제가 어느 사전을 찾아보니까 기대라 그래요. 기대.
아멘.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 여호와가 가지고 있는 그 보화, 여호와가 가지고 있는 그 비밀한 것들, 여호와가 가지고 있는 내가 알지 못하는 것들을 내가 기대할 때요, 적은 것에 우리가 발견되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 뛰며 찬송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니, 하나님 이런 것도 갖고 계셨어요. 하나님이 이런 것도 감추어 두셨어요. 나를 위해서 지으셨는가요? 나를 즐겁게 하시려고 이런 것을 내게 허락하셨는가요? 감사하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 생각에 따라서 달라져요.
아멘.
아니, 내게는 왜 아무것도 안 하시고 왜 권사님에게만, 왜 집사님에게만 그것을 행하시나요? 그렇게 하면 나는 일생 동안 아무것도 못 받고 살아. 그런데 적은 것으로도 내 입술을 통해서 감사하고 내게 주신 것에 대해서 내가 내 자신이 즐거워하면요, 하나님은 더 많이 주셔서 그 즐거운 모습을 갑절로 즐겁게 하셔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아멘. 아멘.
오늘 기록된 시편 삼십칠 편 구 절의 말씀처럼 진실로 악인은 끊어질 것이고 또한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라. 할렐루야. 이천십삼 년도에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의 영역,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경이 넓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잖아요. 가지고 있는 우리의 모든 환경이 열악하다면, 가지고 있는 환경이 지금 나를 괴롭히고 있다면 우리는 기도해야 되잖아요.
아멘.
또한 기대해야 되잖아요. 이천십삼 년도 내 사업장을 얼마나 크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나를 당당하게 지금 이 시간 이 어려움 가운데 나를 기도하게 하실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행하시려고 어느 시간 나를 통해서 이 소망을 갖게 하실까? 이렇게 저와 여러분 기대하시면서 이제는 남은 이천십삼 년도 이제 우리가 반드시 믿음으로 소망 가운데 밝은 해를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오늘 기록된 십칠 절 말씀에 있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자, 지금까지 여러분 정말 힘들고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도 묵묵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왔잖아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행한 우리의 손이 행한 모든 일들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렸습니다. 그런데 얻어지는 수확을 보면요, 내가 수고한 만큼의 그 대가가 내게 없어서 내가 어렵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내가 힘써 수고하는 그것보다 갑절로 주기를 원하세요. 만배로 갚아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수고한 그것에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은 내가 수고한 그것에 견고하게 하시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장로님도 잠깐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견고하게 세워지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상황이든지 나를 하나님이 보호하시려고 환경을 통해서 나를 깨닫게 하셨다는 사실을 간증하셨잖아요.
아멘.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요, 하나님의 정도를 걸어가다가요, 생각만 잘못해도요, 내가 방향만 내 방법대로 약간 바꿔가도요, 하나님은 분명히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시더라고요. 왜 그러실까요? 내가 보기 싫어서? 아니죠.
아멘.
그것이 내게 유익이라면 하나님은 그걸 못 본 채 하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육의 눈으로 볼 때는 당장 그것이 유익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나보다 더 먼 앞날을 보고 계시고, 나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계시고, 나보다 더 많은 것을 하나님은 이미 다 계획하셨고 그것들에 대해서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모두에게 다시 한번 잠시 잠깐 주어지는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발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보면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자, 우리가 오늘 이제 이천십삼 년도를 맞이하려고 그 시작점을 함께 우리가 지금 맞이하기 위해서 이곳에 모였습니다.
아멘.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우리가 동시에 맞이하려고 이곳에 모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통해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견고하게 하시고 축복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를 함께 나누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이천십삼 년도가 딱 되어지는 순간요, 우리 다 함께 새해를 맞이하면서 옆분하고 인사를 할 겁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지금까지 꼭 했던 게 있어요. 연말 때는 꼭 촛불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연말 때는 항상 성탄절부터 연말 기간에는 항상 선물을 준비했어요. 올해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왜 안 했을까요?
올해는요 선물 교환도 안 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촛불 서로 이렇게 켜서 이천십삼 년도를 맞이하는 그걸 지금 올해는 안 했습니다. 일부러. 왜 안 했느냐? 사실은 나라와 민족이 어렵기도 하지만요, 우리가 행하여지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꼭 뒷소리가 있어요. 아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무슨 선물은 선물이에요. 근데 사실은 그 선물을 보면요, 부끄럽기 짝이 없는 것을 해놓고도 그런 뒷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안 하겠다 마음 먹었습니다. 안 하겠다. 정성을 다하라고 내가 볼 때는 만 원 미만으로 하세요. 뭐 적은 돈으로 하세요. 서로에게 서로에서 이름도 누가, 누가 그것을 내게 준지도 모르게 이름 뽑은 대로 그냥 비밀스럽게 갖다 놓으세요. 그래도요 나중에 뒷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올해는 그거 안 하겠다 싶어서 안 했습니다. 내년에 할 수 있도록 기도하세요.
아멘.
왜냐하면 교회가 어떤 좋은 전통이 있고요, 남들이 하지 않는 것, 그리고 또 그것이 좋은 것이라면 우리는 개발해서 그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들이 꼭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많은 것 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저에게 하라 하지 않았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나누라 했거든요. 그리고 이름을 딱 비밀리에 뽑아주고 그 사람에 맞는 선물을 만 원 미만으로 준비하다가 갖다 포장해 놓으면 그 사람의 이름이 적힌 것만 그 사람에게 돌아가고 누가 했는지를 몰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야, 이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하면 너무나 기쁜 일인데 생각해 보면서 올해는 한번 쉬자. 그래서 쉬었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구십 편은 이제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내가 그동안 손으로 했던 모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저와 여러분 이천십삼 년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 여러분 열심히 사셨습니다. 그런데요, 세계적인 경기가 정말 이 나라 민족까지 와서 우리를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고난 가운데 두어서 이천십이 년도가 정말 지긋지긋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 어느 시간 그것들 가운데서도 꼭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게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는 사실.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는 사실. 그래서 교회를 개척하면서도 저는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요, 아니 세상에 가장 밑바닥에 있으면 더 좋은 것이 있기를 마련이고, 더 이상 내려갈 것이 없으면 올라갈 것만 있잖아요.
아멘. 아멘.
그게 감사한 거예요.
아멘.
그런데 만약 내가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최고 많은 것을 가졌다면 내려갈 일만 남았어요. 그런데 최고 밑바닥에 있기 때문에 올라갈 일만 남았고, 없기 때문에 일 원을 줘도 감사할 일만 남았잖아요.
아멘. 아멘.
그러니 늘 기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뻐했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 시간 다시 한번 이 기쁨을 함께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면 내 하나님 아버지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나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내게 복 주실 것이라.
아멘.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복이로다 그랬죠.
위로는 하늘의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래는 샘의 복이죠. 솟아나는 샘물, 아무것도 거기에 깃들어지지 않는 그런 생수가 여러분 가운데 솟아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 살다 보니까 너무 많이 우리가 찌들었어요. 너무 많이 많은 것에 우리가 섞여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간해도 눈도 깜짝을 안 하는 거예요. 순수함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가장 기뻐하는 사이의 삶은 어떤 거냐? 순수함이에요.
아멘.
어린아이들에게 보세요. 저들은요, 생각할 줄을 몰라요. 비교할 줄을 몰라요. 당장 내 눈앞에 보여지는 대로 말하고요, 보여지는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처럼 순수함으로 돌아간다면 어찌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살다 보니까 너무 판단하고 너무 생각하고 너무 오랫동안 우리가 준비하다 보니까요, 요즘에는 행동하는 것이 없고요. 그리고 시작하는 그 시작점을 통해서 되어지는 환경 속에 항상 우리는요, 소망 없이 무슨 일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이제는 옛적의 순수한 그때로 돌아가되 새로운 일들을 우리가 계획하며 그 일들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말씀 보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그랬죠.
아멘.
하나님 마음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내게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그렇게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고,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한 것은 저는 약속하면요 어길 수도 있어요. 그렇죠? 나는 인간인지라 만약에 약속했다가 그렇게 되어지지 못할 일이 있다면 나는 약속을 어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의 약속은 분명히 지키십니다. 내 편에서 어기는 거지 하나님 편에서는 어기시는 게 없어요.
아멘.
일 점 일억이라도 하나님 반드시 이루십니다. 꼭 믿으시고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아멘. 아멘.
꼭 믿으셔서 이천십삼 년도 이 말씀을 꼭 붙드시고 저와 여러분 내가 복에 복을 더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번성케 하셔서 내 모든 앞날을 여신 하나님을 기대하리라. 그리고 오늘 말씀과 같이 내 모든 삶 속에서 지금까지 행하였던 모든 일들이 견고하게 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이제는 이천십삼 년도에는 그것을 누리는 축복의 사람이 되리라.
아멘.
꼭 믿으셔서 많은 것을 거뒀다 할지라도 옮기는 과정 중에서 도적 맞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멘. 아멘.
가정의 창고에 갖다 집어 넣어놨는데도 불구하고 밤새 그것을 다 도적 맞아버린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누리는 복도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밤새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시고 여러분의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다른 사람보다 한 발 앞서가게 하시는 축복을 받으셔야 돼요. 요즘요 전무하시대요. 내가요 어느 것을 개발했다면 이미 다른 사람 그것을 출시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 정도로 빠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어요. 내 손에 쥐어진 핸드폰이요, 내가 쥐어서 금방 내가 누구에게 자랑해. 나 오늘 핸드폰 새 거 샀어. 그런데요, 또 뒤에 따라오는 내 뒤에 친구가 보니까 그보다 더 새로운 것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을 보이리라.
아멘.
제가 아프리카를 가서 보니까요, 아프리카 사람들이요, 왜 못 사는 걸 알았어요. 왜 못 사는 거예요? 정보가 없어서 못 살아요. 정보가 없어요. 딱 일을 시켜놨거든요. 교회를 짓는데 벽돌을 하나 싸세요 그러면요, 딱 하나만 싸놓고 뒤꿈치고 서 있어요. 왜 서 있어요 그러면요, 또 시켜야 하지요. 뭐든지 시키는 것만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자기 머릿속에서 계획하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전혀 없어요. 왜 그래요? 사계절 따뜻해서 그래요. 겨울이 없으니까 준비할 필요가 없어요. 아무데나 자면 되는데 뭐 추울 일이 없으니까 뭐 보일러가 있겠어요? 난방비가 필요하겠어요? 필요 없어요. 뭐 따뜻한 옷 입을 필요 없어요. 그냥 팬티 같은 건 하나만 걸치고 그냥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 아무데나 자면 되고 내일에 대해서 염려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준비를 안 해요. 준비를 안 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가서 거기 가서 돈을 많이 버는 이유가 있어요. 한 십팔 년, 한 이십여 년 전에 갔는데 그때만 해도요, 한국 사람들이 거기 몇 명 안 들어와 있는데 케냐에 들어가니까 한국에서 버려지는 전자제품을 갖다가요, 거기서 아주 큰 갑부가 된 분이 있어요. 가서 보니까 한국에서는 거의 쓸모없어서 버려진 것을 거기에 수입을 해다가 거기서 보니까 거기서는요, 정말 한 번도 보지 못한 것들이 그들에게 한 번도 보지 못한, 이 정도로 정보가 늦고요, 이 정도로 자신들이 앞날을 계획하거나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들 앞에는 한국인이 가서 보니까요, 세상에 세상에 한국에서 제일 미련한 사람도 거기 가면 대통령 해라 하면 할 수 있겠어요. 그 정도예요. 정보가 빠르면요, 앞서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보다 생각을 많이 하면 다른 사람보다 앞서가는 거예요. 우리의 사업장도 세우신 교회도 우리 각 개인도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셔서 내일을 알게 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치 앞만 안다면 우리가 이렇게 살겠어요? 그렇지요? 한 치 앞을 모르니까 교통사고를 하지요.
아멘.
왜 내가 그 자리에 가요? 안 가지요. 왜 그 자리에 가서 내가 사고를 당해요? 안 당하지요. 그런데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아멘.
제가 길거리를 지나가는데요, 일 톤 화물차예요. 제가 지나가는데 불과 몇 미터 앞에 지나가. 근데 인도가요, 상당히 넓었어요. 그리고 이게 인도와 이게 도로의 사이가 이게 턱이 있잖아요. 그런데 일 톤 화물차가 딱 지나가는데 인도를 딱 치더니요, 인도 턱을 치니까 세상에 뒤에는 화물칸이 있죠. 일 톤 화물차. 화물칸이 떨어져 가지고요, 이게 한 바퀴 돌면서 지나가는 세 사람을 쳐버려요. 인도로 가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를 가도 안전하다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지켜주셔야 돼요.
아멘.
얘들아 얘들아 인도로 가야지. 인도로 가는데도 불구하고 일 톤 화물차 뒤에 짐칸이 떨어져가지고 세 바퀴를 돌면서 사람을 쳐버리더라고요. 내 눈앞에서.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아니하면 어느 곳이든지 안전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아니하면 아무리 내가 많은 부를 축적해 놓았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게 영원히 유지될 수 없고, 내가 아무리 기를 쓰고 내 건강을 위해서 많은 것을 내가 먹어서 내가 건강을 지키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그 건강 영원히 갈 수 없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우리가 깨닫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옛날 일을 잊어버리고 새롭게 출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좋은 일들을 소망하며 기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손으로 하는 일들을 견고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길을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아 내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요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복이로다.
아멘.
자손 대대로 이 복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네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보셨잖아요. 기쁘잖아요.
아멘.
이제 와서 이 년 된 교회가 이 정도면 만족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런 하나님의 축복하심에 대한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잖아요.
아멘.
늘 감사하시면서 더 나은 내일을 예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앞으로 이렇게 주어질 모든 영광 하나님이 홀로 받으실 줄을 믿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자로 날마다 기뻐 뛰며 찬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